대한민국 최초의 여군 원사, 진정한 부대의 어머니, 바로 김경숙 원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캡틴 김상호입니다. 대한민국 국군의 중추적인 역할을 하는 부사관. 장교는 부대의 아버지와 같은 역할이라면 부대의 어머니는 부사관들의 역할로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진짜 어머니의 마음과 같은 어머니 같은 분이 정말 계셨습니다. 바로 김경숙 원사입니다. 김경숙 원사는 천구백칠십사 년 스물두 살에 입대해 하사, 중사, 상사를 거쳐 천구백구십일 년 대한민국 국군 역사상 최초 여군 원사로 진급했습니다. 김경숙 원사는 여군대대 행정보급관, 어, 사람들은 잘 여군대대에 대해서 모르실 텐데요. 여군대대는 육군본부 예하에 있던 여군들로만 이루어진 부대로, 여군들은 보병, 포병과 같은 주특기가 있는 것이 아니라 여군 자체가 병과였던 과거가 있었습니다. 여군에 대한 역사를 자세히 알고 싶으시다면 과거 제 영상을 참고하시거나 이 영상을 다 보시고 최종 화면의 영상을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김경숙 원사는 여군대대 행정보급관과 상무대 여군 소대장, 육군본부 행정담당관, 백골 삼 사단 행정보급관 등 전후방 각지에서 근무, 천구백구십일 년 대한민국 국군 역사상 최초의 여군 원사로 진급하게 되고 이천사 년에는 대한민국 국군 역사상 최초의 최장기 복무 여군 부사관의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본래 여군들은 이렇게 오래 근무할 수가 없었는데요. 거기에 더 대박인 것은 여군 장교들은 천구백육십일 년까지 결혼이 금지된 금혼의 상태였고, 여군 부사관들 또한 천구백팔십사 년까지 결혼 자체가 금지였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에 여군 부사관의 금혼이 해제되었지만 결혼하고 임신을 하게 되면 강제 전역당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당시 여 군단장을 역임한 정영숙 대령은 팔십사 년의 대령임에도 불구하고 독신이었습니다. 말 그대로 당시 여군들은 정말 국가와 결혼한 사람들, 결혼과 출산이라는 행복을 포기한 진짜 국가와 결혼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여군들은 천구백팔십칠 년 임신과 출산이 허용되어 여군들의 임부용 근무복과 전투복이 새로 생겨났습니다. 그런데 저도 이번에 알았는데요. 여군들은 기혼자인 경우 군인을 지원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이게 이천칠 년에 바뀌었다고 하네요. 그러면 결혼 안 한 처녀만 지원이 가능하다는 것인데, 남군들은 결혼을 하든 말든 사관학교 사관생도가 아니면 문제가 없는데 정말 차별이 많았습니다. 거기에 여군부사들은 정말로 차별 대우를 많이 받았는데요. 과거에 여군부사관들은 계급정년이 남군과 다르게 명시해두었습니다. 이 계급정년이란 그 계급에서 복무할 수 있는 기간입니다. 보통 계급정년이나 우리가 나이를 생각하는데 여군들은 계급별 복무기간을 정해놓고 하사 삼 년, 중사 사 년, 상사 오 년으로 규정, 그 이상을 복무할 수 없게 만들어버렸습니다.
그 이상으로 복무할 경우 연장 복무를 신청해야 하며 심사를 받고 통과하지 못하면 바로 전역, 즉 진급을 못하거나 연장 복무 신청이 되지 않으면 강제 전역행위였습니다. 당시 이러한 규정으로 인해 한 해 백 명이 넘는 여군들이 강제 전역당했는데요. 이러한 조치는 여군들은 장기 복무가 되어도 군인연금을 받을 수 없게끔 하는 조치가 아니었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당시 이러한 문제들이 있어 여군들은 육군 참모총장 앞으로 전역명령 취소, 소총서를 제출하기도 했으며 언론에 제보하여 이러한 차별적 대우와 관행에 대해 고치려 노력했습니다. 그 결과 여군부사관 계급정년 복무 규정은 위법 판결로 남군과 동일하게 적용으로 바뀌었습니다. 이러한 여군의 차별적 대우에 맞서면서 전후방 각지에서 군생활한 사람이 바로 김경숙 원사입니다. 김경숙 원사는 정말 부대에서 어머니로 통했습니다. 부대원들은 자상한 어머니와 같은 김경숙 원사를 모시게 되어 기쁘다. 입대 전에 못한 효도를 우리 김경숙 행정보호관님께 하고 싶다 라고 할 정도로 김경숙 원사는 부대원들의 어머니 역할을 해왔으며 항상 식사 전에 김경숙 원사는 식당에 들러 병사들의 식사가 부족하지 않은지 챙겨주며 군에 보낸 부모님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병사들을 자식처럼 돌보는 일에 모든 정성을 쏟았습니다. 또한 여군 후배들에게는 든든한 버팀목이자 모범이 되는 선배로 기억되는 김경숙 원사. 김경숙 원사는 이천팔 년 당시 여군부사관 최장기 복무자의 기록을 세우고 전역을 하게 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역사의 격동기와 함께 당시 사회에서 차별받았던 여군의 위치에서 꿋꿋하게 자신의 자리를 지켜온 김경숙 원사. 이러한 군인이 계시다면 정말 부대에 자식을 맡겨놓은 우리 장병들의 부모님들이 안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삼십 년이 넘는 세월을 군에 헌신한 김경숙 원사님께 경의를 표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